물바람 속성 랭킹이 오픈됨. 챔레 중반기 이후 떡상 쿠키. 첫 번째 캐모마일 쿠키. 최근 챔피언스 레이드에서 활발하게 쓰며 락스타와 동티어 수준으로 맹활약하는 가장 많이 떡상한 쿠키. 그동안 캐모마일은 약초사 세트나 법증 세팅 대마 세트를 썼는데 최근 챔레 메타를 보면 회복량 세팅된 대마 세트가 필수로 사용되는 분위기. 버프 증폭 옵션이 캐모에게 시너지가 거의 없기도 하지만 보스 중반 phase라던가 막패 때 힐량이 높을수록 파티 안정성이 올라가는 것이 상하의 회복량 두 줄 세팅을 하는 이유. 세팅 특이사항 하나를 더 언급하면 블랙베리 아티팩트 필수 사용인데 특수 스킬을 보스에게 명중시키면서 아군과 붙어있는 상태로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부여. 바질 최적 잠재가 244에서 233으로 바뀐 이유도 아티팩트의 스노우볼이 큰 듯. 대마술사 및 아티팩트 버프 때문에 아군 딜러와 거리 유지를 잘하면서 플랜틴에 맞게 궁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것이 캐모마일의 핵심이고 특수 스킬이 아군에게 들어가지 않도록 떨어져서 설치한 다음 보스에게만 명중시켜 아티팩트 효과를 발동시키는 것이 챔레 캐모마일의 가장 중요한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다. 두 번째 해적 딜러 쿠키. 챔레 기준 최고의 귀족으로 취업률 100% 포지션인데 빛 속성 제외하고 나머지 5 속성에서 해적 딜러를 필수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에도 해적 소다와 해적 바질이 필수로 들어가는 가운데 특히 해적 바질은 못 구해서 난리. 지난 시즌 해적 할라피뇨도 파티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으며 다음 시즌 해적 두리안과 콜라비도 킹메이커 역할을 담당하는 중요한 포지션이 아닐까 예측. 해적의 잠재를 투자하면 그만큼 원래 딜러 장비의 투자가 뒤처질 수 있고 지금 존재하는 장비들 중 유통기한이 가장 짧을 것이라고 예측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 입장에서는 해적 딜러를 육성하기 꺼려지는 상황인데 냥꾼 셋을 공유하는 할라피뇨나 바질, 시간 세트를 공유하는 크림소다나 두리안, 넷 중 하나의 해적 세팅하는 것은 장비 운영에 있어서 나쁘지 않은 선택처럼 보이기도 한다. 이제 신규 장비 출시 속도가 늦어질 것이라고 예고된 상태지만 디렉터 피셜 거쳐가는 장비로 강등된 속성 세트와 마찬가지로 유령해적 세트 또한 다른 장비와 비교했을 때 유통기한이 불투명한 상태. 그렇지만 현재 5 속성에서 활발하게 사용하는 만큼 4, 5단계의 포인트를 쌓아둔 유령해적은 잠재만 다시 세팅해서 쓰거나 그대로 공용 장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속성에서 사용하지 않을 때까지는 당분간 계속 사용하지 않을까 싶다. 잠깐 연습 겸 티노팟에서 해적 바질 연습하면서 느낀 점 정리하면 궁극기가 게이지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플랜틴에 맞춰 특궁 쓰는 타이밍 전에 미리 게이지를 다 빼놓는 것이 중요하며 막페이즈 기준으로 패턴이 멀 때는 평타 3타로 게이지를 채우고 패턴이 가까울 때는 차징으로 이동하면서 피하는 것이 딜로스를 줄이는 데 유리. 쫄방에서는 3-3으로 흩어지는데 오른방은 양꾼 바질 둘과 해적 바질 하나 이동. 쫄방에서 궁극기를 쓰는 빌드가 현재까지는 주류로 자리 잡힌 듯하다. 기둥에서는 앞 기둥 두 개만 깨고 쿠키들의 궁극기 타이밍을 맞춰 폭딜을 넣는 빌드가 주류인 듯. 물론 중반기 초반이기 때문에 주류 빌드는 연구 결과에 따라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므로 참고만 할 것. 세 번째 물바람 스트라이커 쿠키.
플랜틴과 버블검 또한 떡상했으며 각 속성 파티에서 한 자리는 필수 사용. 가성비가 괜찮은 편에 속하지만 취업 경쟁 또한 가장 치열하지 않을까 싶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각 속성 주전 스트라이커의 유니크 무기는 연금술로 갈지 않는 것을 추천하는데 챔레에서도 유니크 무기의 스펙이 소소하지만 중요하게 작용하고 길드전의 주요 포맷으로 예상되는 세 가지 쿠키 태그 콘텐츠에서 스트라이커 한 자리는 필수이기 때문에 물론 우선순위는 딜러의 무기 승급이 높지만 여유가 있다면 스트라이커 무기 승급도 신경 써주면 좋은 상황. 특히 플랜틴은 미궁에서도 활발하게 쓰고 특수 스킬의 한방컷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기 승급의 의존도가 큰 편이 아닐까 싶다. 바람 파티 기준 챔레 특이사항은 플랜틴의 궁극기 쿨타임이 32초로 긴 편이기 때문에 쿨타임 숫자가 30초일 때 이모티콘 등 표시하여 아군이 궁극기를 쓰도록 유도하는 것이 핵심일 듯. 네 번째 레몬맛 쿠키. 쿠키 수련 시스템 이후 이벤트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일반 레이드에서 숙련도를 활발하게 올리고 있으며 빛 속성 챔레는 끝났지만 미궁에서는 필수에 가깝게 떡상, 태그 콘텐츠 빛 조합에서도 필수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다. 다섯 번째 스팅 두리안맛 쿠키. 바질 페스토와 레몬의 포인트를 다 채워 유니크 무기를 받은 유저라면 그 다음 차례로 어떤 쿠키의 수련 포인트를 올릴지 고민이 될 텐데 분산 투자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딜러 위주로 수련 포인트를 올려 무기 승급에 보태는 것이 길드전을 대비하는 합리적인 행동. 현재 일반 레이드 추천 속성은 바람 땅, 바질 쿠키 수련을 이미 다 올린 상황에서는 남는 딜러 쿠키는 두리안이고 미궁 등 태그 콘텐츠에서 현재 필수로 사용하기 때문에 두리안의 쿠키 수련을 올리는 유저들이 많고 나 또한 두리안의 수련도를 열심히 올리는 중. 물론 두리안 쿠키 수련을 무조건 올려야 한다 이런 뜻은 아니고 파밍 속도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나에게 필요한 챔레 쿠키의 수련도를 올리거나 다른 딜러 쿠키의 수련도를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임 방식일 것 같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